저희는 통영에 왔습니다. 우리 주유가 목금 연차를 쓰고 통영에 와서 여덟 시 차를 타고 와서 지금 밥까지 먹었는데 몇 시니? 아직 열두 시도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의미 없이 다이소를 가려고. 이게 개발자가. 오, 눈부셔. 만세. 한산도를 가기 전에 롯데리아 들러서 커피를 조지고 있어요.
이런 거 없었어.
세터길.
재미없는 길이어가지고.
세터 가고 싶다.
가렵게.
농협 카페리호에 탑승했어요. 우와. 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엄청 낮게 날아.
야, 제가 장난치냐고 하잖아. 어머.
드디어 출발을 움직이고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제승당에 도착했습니다. 미역 좋아 가세요. 우리가 탔던 배는 한산농협 카페리호. 좋지? 제승당 들어가는 입구인데 자연 그 잡채입니다. 오, 야자수도 있어 막.
제주도다.
완전 여기 제주도냉. 여러분도 꼭 방문해보세요. <laughs> 방문해보세요. 킹과 제너럴 충무공 <laughs> 이순신 제승당이에요. 지위가 낮고 좋은 지위가 아니라고 불평하지 말라. 윗사람의 지시라 어쩔 수 없다고 말하지 말라. 아, 이거는 됐네. 하여튼 불평하지 말래요. 옳지 못한 방법으로 가족을 사랑한다 말하지 말라. 충무문. 너무 초록초록하고 진짜 공원은 아니지만 하여튼 공원같이 예쁜 곳인 것 같아요. 참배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한산정이고, 그 영화 한산에서 보면은 이 이순신 장군이 사천 해전에서 활을 맞아가지고 이제 활을 쏘는데 굉장히 아파하면서도 매일 활 쏘기를 빠지지 않고 하셨다고 해요. 매일 클라이밍을 하는 저와 같죠? 오, 여기서 저걸 어떻게 맞추냐? 제가 한산의 장면을 지금부터 재현할 건데요. 그 이순신 장군이 사천 해전에서 여기에 이제 활을 맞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활 쏘기를 연습하는 곳. 여기서 아. 안녕.
뭐 안.
멸치랑 가오리랑 회랑 이거 뭐였지? 뭐 하여튼 굉장히 뭐가 많아.
뚜껑 열어줘.
뚜껑, 뚜껑을 열어드릴게요. 짠. 떡까지 있어요.
What's in my pouch를 시작하겠습니다.
귀엽죠?
이거 이 키링 뭐예요? 이거 이거 토끼 인형?
유리 토끼 인형이에요.
아 이런 게 아 이런 거 있어?
저 유리가 저 펜은
나 흰둥인 줄?
저 먹어준 거 없어. 이거는 마렌 속눈썹 영양제인데 이게 검은색으로 나와서 마스카라 대용으로 써.
어 민트색의 민트색의 인테리어와 깜빵 침대 그리고 그냥 책상이랑 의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길거리 아무 데서나 산 꿀빵과 커피, 이걸로 아침을 먹겠습니다. 자, 모짜, 모짜, 모짤레미 저짤레미. 음, 맛있는데?
짜장으로
음.
면이 맛있다.
이 예쁘죠?
저 뒤에 있는 사람도 커피 찾아.
핫한 카페 포지티브에 왔어요. 저 사람이 자리를 잡기 전에 우리가 빨리 가야 돼.
오, 뛰어올라.
아, 아 힘들어 죽겠네. 희희. 아, 펜션 느낌. 오.
아, 힘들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몰라, 씨.
아, 감, 감고 커피라고.
유치원생이.
이, 아, 싫어.
내가 내가 물어볼게. 너가 대답해.
안 돼. 안 돼. 이거 뭐야?
안 해, 몰라, 말라.
이거는 포멜로 커피고 청포도 커피입니다. 여기는 이순신 공원에 왔어요. 뷰가 아주 끝내준답니다. 오, 발포하라. 필사, 즉생, 필생, 즉사. 발포하라.
그만 밟아라. 멈춰라.
<laughs>
현영 씨 돌아보세요.
오, 좋다. 짠! 통영 루지를 타러 왔습니다. 어, 반대 손에 있다. 칼국수.